안녕하세요. 저 메뉴가 뭐가 있죠 오늘?
메뉴요.
여기 혹시 골드브루 있어요?
그러면 여기서 드리고 가야 되나요?
혹시 커피 만들 줄 아세요?
알바비 중요하니까 좀 준비할게요 그럼.
저 런진 씨.
It's love, hey, love makes you high.
런진 씨, 또 그릇을 깨면 어떡합니까?
아 진짜.
아직 라떼 안 나왔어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 저희 카페 좀 와주세요.
아따 잘 먹네.
너무 바뀌었구나, 10년이. 맛있어?
맛있다. 배달 갔다 올게요.
셀카 한 장 찍어야겠다. 해시태그 커피는 나의 인생.
런진 씨, 이제 그 앞치마 하시고요.
예.
다시 일 시작하세요.
아까 반지 없네?
런진아, 미안해.